왜냐면 인플루엔자가 뚫어낸다고.
치과. 수육무침. 소맥. 와.
거의 개봉하면 안 팔고 우리가.
집들이.
이제 앉아 이제. 몰라 그냥 뭐 갈아입을 바지?
아니 버섯 먹고 싶은데. 잘 찍었니? 이게 어차피 여기 안 찍어. 여기 찍어.
View가 미쳤다. 와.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어디 갔어?
두바이 초콜릿. 아니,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gasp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희 집 텃밭입니다. 여기 고추. 이건 뭐죠? 여기도 고추. 보이죠? 여기 고추. <gasps> 여기 고추 있고, 여기는 이제 고구마. 저기는 파, 대파. 여기는 토마토. 그리고 여기는 이게 뭐요? 호박이다, 호박. 그리고 여기는 상추. 상추 진짜 고기 먹을 때 이제 여기서 따서 먹으면 돼, 바로. 얼마나 좋아. 여기는 이제 절구통들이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제 꽃. 엄마들이 좋아하는 꽃. 꽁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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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 갔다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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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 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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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산책 갔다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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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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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 밥 먹고 올게. 집 보고 있어. 알았지? 역시 후식은 탄수화물.
오, 그러는 거야. 약속 뭐하러 했냐고. 이게 그거예요. 그 멘트예요.
주문한 모종들이 왔습니다. 상추부터 루꼴라, 유럽 상추, 깻잎까지 그걸 다 했고요. 화분이 모자랄 것 같아서 화분 하나 더 주문하고 배양토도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 엄청 크네 생각보다. 오. 이렇게. 나오지 않아, 아래? 뭐? 아니, 네모 크기가 똑같은데? 에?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전에 쓰던 거 있어서 이거 먼저 쓸게요. 얘는 좀 색이 특이하네. 말을 심어볼까? 여기에 상추랑 대파, 깻잎을 한번 심어볼게요. 와우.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구멍을 한 세 간격으로 하면 될까? 10cm 간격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6구멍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젖상추, 적상추. 와우, 적상추 넣고 잘 묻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거 보세요. 와.
대파. 너무 귀엽다. 대파가. 깻잎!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모종. 깻잎 모종 처음 봐요. 상추만 봤지. 얘는 케일 만추 콜라드 서비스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것도 열심히 한번 키워볼게요. 이렇게 하나 완성이 됐어요. 물을 촉촉히 잘 스며들도록. 흙이 좀 묻어가지고. 응. 에? 에이. 아니 왜 이래. 전에 여기 다 심었었는데 다 먹고 이제 얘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려고. 잘 이렇게 섞어볼게요. 다른 버전으로 물을 한번 먼저 주고 해볼게요. 이번에는 유럽 애들로 한번 심어볼게요. 유럽 애들. 얘는 샐러드 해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두 번째 판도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 종이는 여기 꽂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얘네들이 그 물을 빨아들여가지고 이렇게. 어머!
저희 베란다를 소개합니다. 보이죠? 얘는 바질이고요. 언제까지 클지 모르겠어요. 계속 계속 자라나서 이렇게 응급으로 나무젓가락 지지대를 좀 해줬는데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새로 심은 텃밭. 깻잎이랑 너무 귀엽죠? 여기도 이렇게 심어줬고, 여기는 스파티필름, 여기는 두 번째 텃밭, 그리고 몬스테라. 이렇게 끝!